다이아몬드 귀걸이 사실 때 걱정되는 거 딱 한 가지가 있죠. 바로 분실입니다. 지난 여름 휴가 때 바닷가에서 삼 부 다이아몬드 귀걸이를 몽땅 잃어버리는 것을 제 앞에서 목격을 했거든요. 기적처럼 귀걸이를 찾긴 했지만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가의 귀걸이를 사실 때 이런 불안한 마음이 있으셨죠? 오늘 영상 보시면 귀걸이를 왜 분실하는지 간단하게 이유를 알아보고 귀걸이를 분실하지 않는 방법 어떤 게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귀걸이 뒷잠금을 보고 계십니다. 맨 처음 구매할 때는 탄탄하게 느껴지다가 착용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귀걸이가 헐렁해지는 느낌이 드시죠? 그 이유는 이 뒷부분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헐거워지면 귀걸이를 잡고 있는 잠금이 바로 빠지게 되죠. 귀걸이를 잃어버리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의외로 방법은 간단합니다. 귀걸이 뒷잠금을 바꾸면 돼요. 귀걸이를 착용하실 때 분실 염려가 매우 적은 잠금 장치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뒷잠금입니다. 귀걸이 침 뒷부분에 얇은 홈이 있어서 이 부분을 통과하려면 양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임의적으로 내가 이 버튼을 누르지 않는 이상은 이 홈을 통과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걸이를 빼서 놔서 잃어버리지 않는 이상은 귀걸이가 빠질 일이 없습니다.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모두 제작이 되고요. 장점은 얇기 때문에 가볍고요. 단점은 누르는 부분이 얇기 때문에 누르는 게 조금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고, 가장 큰 단점, 금액이 비쌉니다. 두 번째, 약간 두툼하고 큰 잠금 장치입니다. 이 잠금 장치의 장점은 앞으로는 들어가고요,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뒤로 빠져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가 원하는 위치에 탁 고정이 되면 누르지 않는 이상은 귀걸이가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유일한 단점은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얇은 잠금 장치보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귀걸이가 앞에서 이렇게 위로 들리는 모습을 하는 경우가 가끔 있기도 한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잠금과 뒷잠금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이 잠금 장치 역시 단점은 비쌉니다. 위에서 안내해드렸던 두 가지 잠금장치 왜 판매가 많이 안 되고 여러분들이 접하지 못하셨을까요? 바로 금액이 비싸기 때문입니다. 약 백이십, 백삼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귀걸이를 백오십만 원 정도, 백육십만 원 정도에 지불을 해야 되니까 금액적인 부담감이 소비자분들께는 있을 수가 있고요. 빠지지 않는 고가의 잠금 장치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높은 가격을 부를 수밖에 없고, 그러면 가격 비교를 하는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 집 귀걸이가 비싸네 하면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죠. 아, 이 집 귀걸이 싸네, 라는 이미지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뒷잠금 장치를 사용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귀걸이 뒷잠금 장치, 수십 년 전부터 요즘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사용되고 있고 정말 고가의 귀걸이에서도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는 뒷잠금 정말 괜찮지만 앞으로 고가의 다이아몬드 귀걸이를 사실 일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 캡처하셔서 판매자에게 보여주세요. 안 빠지는 뒷잠금 장치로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분실하실 걱정 없이 아름다운 귀걸이 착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